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이드입니다. 어, 오늘 주제는요. 아무리 미워해도 미움이 해소되지 않을 때 정화의 방향을 바꿔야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도 좀 그것과 연관이 돼서 많은 감정들이 분노로 미움으로 치환되는 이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들은 음, 자신에 대해 잘 알고 있고 나는 나에게 솔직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떻게 치환이 되는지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내가 굉장히 창피한 상황이에요. 그럴 때 화를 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눈 작은 사람 처음 봐? 그렇게 화를 내기도 하죠. 이런 수치심만 분노로 치환이 되느냐. 이리 와봐. 저의 강아지, 우리 집 강아지 누리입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화면에 너무 크게 나오는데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 내가 느끼기 어려운 많은 감정들이 이렇게 분노로 치환이 되는데 정말 느끼기 힘든 감정 중에 하나가 수치심이고, 너무 창피할 때 내가 뭐 이러면서 화를 내기도 한다. 그리고 굉장히 접촉하기 힘든 감정 중에 하나가 죄책감이죠. 어, 음, 예를 들어서 어떤 가게에 가서 음식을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어요. 망했어, 여기는. 먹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는 사람은 아이, 뭐 그럴 수 있지. 아이, 좀 맛없네 하고 넘어가는데, 와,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나의 한 끼를 이렇게 불쾌하게 보내는구나 이러면서 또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장소를 추천했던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당황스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어, 미안, 내가 이렇게 내가 잘못 골랐다. 뭐 또 후기를 더 봤어야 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사과를 할 수도 있고 잘못을 인정하면 되는데, 그럴 때 어, 너네들도 같이 가자고 했잖아. 아, 내가 이거 조사할 동안 니들은 뭐 했는데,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런 것도 죄책감을 분노나 미움으로 치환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어떤 감정도 분노로 치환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슬픔의 경우. 어, 예를 들어서 연인관계에서 여자분들이 많이 그러죠. 상대방이 어, 나를 더 보고 싶어하고 자주 찾아오고 나를 궁금해했으면 좋겠는데 연락이 안 되거나 그럴 때 사실은 슬픈 거거든요. 그런데 그때 어, 너가 연락을 안 해서 나 속상했어. 좀 연락 좀 자주 해줄래? 아니면 네가 나한테 요새 소홀한 것 같아서 속상한데 신경 좀 써줄래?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럴 때 어, 나한테 이렇게 소홀한 건 네가 마음이 변한 거고, 그래서 이거 네 잘못이고 앞으로 네가 고치지 않으면 헤어진다고 한다거나 네가 불이익을 얻게끔 내가 대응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분노를 많이 표출하기도 하거든요. 질투라는 감정도 그렇고요. 내가 저 사람에게 질투를 해? 그건 너무 수치스럽고 또 내가 열등한 것 같고 밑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굉장히 분노를 퍼붓기도 하죠. 이런 것처럼 우리들은요, 내가 마주하기 힘든 감정이 있을 때 지난 영상에서처럼 투사를 해서 네가 그랬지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또한 이렇게 감정을 치환해서 내가 근원적으로 봐야 되는 감정을 보는 게 아니라 분노나 미움이라는 감정을 통해서 상대방을 탓을 하고 나는 피해자의 역할을 하면서 어떤 안정감을 느끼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피해자로서 늘 나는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피해를 입고 이렇게 인생 힘든가 이런 생각으로 힘든 분들 중에 알고 보면 어떤 많은 감정들을 회피하고 내 잘못이 아니라 너의 잘못이야 라는 그 책임을 전가하는 이득이 목적인 분들도 꽤 있단 말이에요. 나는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온전하게 타인의 잘못으로 늘 이렇게 피해를 입는 정말 어, 불쌍하고 안타깝고 무죄한 그런 사람인 게 아니라 사실은 그 역할이 나에게 더 편안하고 안락해서 차라리 어, 그런 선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계속 피해자로서 약하고 어떤 능력도 없고 불쌍한 그런 프레임으로 나를 가두지 말고 정말 쏙 쿨하게 나 자신에 대해서 인정하고 바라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게 나에게 솔직한 거거든요. 그런데 나에게 솔직할 용기조차 없는 게 사실은 또 우리들의 인생이거든요. 이런 피해자 역할로서 뭔가 이차적 이득을 추구하고 있진 않은지 꼭 자각하시고 피해자가 아닌 조금 더 큰 마음으로 쿨하게 사는 걸 선택하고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